근데 지금 지금 정부 어디야? 아르헨티나의 밀레이 정부, 밀레이 정부가 들어섭니다. 아, 이분 정말 헤어스타일 끝내줘요. 뿌열 느낌 좀 나, 그지? 뿌열 느낌 좀 나는데 이분이 어떻게 바꿨냐면, 자, 경제 운영을 어떻게 했냐? 극단적인 자유시장주의로 바꿨습니다. 작은 정부. 그 다음에 재정 정책은요, 대규모로 보조금을 삭감했어요. 그 다음에 공기업을 민영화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환율 자유화, 통제 안 하는 거야. 시장 환율을 반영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무역과 외교에서는요, 달러를 어떻게든, 왜냐면 이제 자국 페소에 대한 이제 희망이 많이 사라졌잖아요. 그래서 달러화 시키는 경제 구상을 했고요. 그 다음 미국 아이엠에프 친화 노선을 강조했습니다. 그러니까 미국이랑 친하게 지내야 된다. 그 다음에 노동 사회 정책은요, 긴축했어요. 그 다음에 공공부문을 해소화시켰고, 그러니까 당연히 노조의 반발이 심하겠죠. 이렇게 해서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. 그리고 통화량, 인플레이션은 통화량을 축소했어요. 최소한으로 하고 중앙은행의 권한을 약화시켰습니다. 심지어 막 폐지해야 된다 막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아주 그냥 강경한 자유주의. 그래서 밀레이 대통령은요, 페론주의 칠십 년이 나라를 망쳤다 하면서 정반대의 극단적인 자유시장주의를 밀어붙였습니다.